음, 좋은데? 엉덩이가 먼저 항상 가는 방향으로. 자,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기분으로. 발 올려딛고 가야죠. 우리는 발 많이 움직여야지. 으짜. 왼손이 옆에 측면에 파란 테이프 붙어 있는 거 잡았다가 오른손이 그때 거기로 가야죠. 그 다음 왼손 크로스 밑에.
나이스.
초크 한 번만 더 붙이고 갈까요? 어. 여기서 못 붙이려나?
저기서 근데 그걸 다를 수가 있어요?
저기까지만 갈게요.
발부터 가야지 가지요. 손만 갈 수 없지롱. 우리는 가제트 형사가 아니거든. 그렇죠.
왼발 올려, 왼발 올려.
왼발 올려. 왼쪽 보고 왼발 올려. 왼발.
왼발을 왼쪽에 붙여. 그렇지, 오!
아우, 힘도 좋아.
다 왔다, 다 왔다.
아이고마.
은주 씨만의 기합 소리가 있군요.
뭐 이런 거.
엉덩이, 엉덩이를 밑으로 약간 바깥쪽으로 보내면서 왼쪽 엉덩이가 벽에 붙어 있으면 다음 동작이 안 되니까 살짝 엉덩이를 띄워주세요. 왼발을 새끼로 딛고 있군요. 엄지발가락 안 딛고.
초크 줘요?
네.
힘을 쓸 수가 없을 텐데.
초크요? 쓸 수 없다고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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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세요 쓰세요.
이거를 이거를 새끼를 딛지 말라고.
어, 왼발이 발가락 엄지로 안 딛고 새끼로 딛고 있거나 발 중간으로 딛고 있잖아요. 어, 발, 그러니까 중앙으로 딛고 있잖아요.
아.
지금은 버틸 수 있는데 다음 진행할 때 발을 뗄 수가 없다, 없다고 왼발을 그렇게 되면.
아, 신기해.
그리고 천년만년 있는 건 쉽지.
만년까지는 안 있을게요.
쌤 별로 휘달리셨어요?
없어요.
뭐 나쁘진 않네요. 여유가 있어 보여서. 다 찍히고 있는데?
저러다 부딪혀서 한번 아파야지.
이 용량 부족하면 후반부 안 찍힐 수도 있어.
그만 가래.
있는 곳으로 갈 수 있게끔 엉덩이를 먼저 보내야 돼요. 그렇죠. 네, 엉덩이 먼저. 발 떼면서 엉덩이가 먼저 살짝 가는 거야.
내려, 내려 붙이면 돼.
저거죠, 노란 거.
응. 아니, 밑에 빨간 거 잡고.
이거, 이거.
그거 잡고 오른쪽 빨간 거.
오른쪽 손잡이, 버스 손잡이. 자, 잡고 살짝 버티면서 엉덩이가 먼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버텨, 버텨, 버텨. 그렇지. 좋아요. 어, 좋다.
잘한다. 하나, 둘.
그렇지.
잘한다, 잘한다.
올리고.